안녕하세요. 더라인성형외과 조재호.
김윤근.
정유성입니다.
자, 오늘은 골수 줄기세포 무릎 주사에 대해서 한번 다뤄보고자 합니다.
줄기세포 무릎치료.
네, 요즘에 핫한 주제입니다. 핫한 주제.
퇴행성 관절염이나 경미한 연골 손상이나 이런 것이 있을 때 줄기세포로 치료하면 아주 드라마틱하죠.
만족도가 아주 상당히 높은 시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연골이 좀 온전할 때, 전체적으로 80%, 70% 남아있을 때.
아주 드라마틱합니다. 줄기세포 가지고 희귀질환도 치료하려고 노력하고 여러 가지 질환을 치료하려고 노력하는데 어떤 것들은 어느 정도 좀 데이터가 있는 거 있고 무릎 같은 경우는 아주 효과가 좋습니다.
연구도 활발하고 실제로 임상 경험도 쌓아가는 경우가 많죠.
그러면 골수에서 나오는 줄기세포로만 치료 가능한가요?
아니죠. 제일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건 사실 지방유래 줄기세포, 그 다음에 혈액에서 추출한 줄기세포, 그 다음에 골수에서 유래한 줄기세포가 임상에서 다루기가 쉽기 때문에 접근이 아주 높은 세 가지 시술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어쨌든 뭐 세 가지 줄기세포 다 효과 있잖아요.
그럼요.
다 효과 있습니다. 세 가지 다 한꺼번에 쓰면 어떻습니까?
아, 파워풀 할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혈액에서 뽑는 경우가 줄기세포 숫자가 제일 적죠.
적습니다.
제일 많은 데가
지방입니다.
지방입니다. 지방에서 유래한 줄기세포 숫자는 거의 뭐 비교 불가입니다.
10배 이런 단위가 아니라 <laughs> 몇백 배 단위입니다. 몇백 배.
그렇죠.
그다음에 또 이제 골수가 혈액보다는 더 많이 있죠.
그렇죠.
그리고 혈액이 제일 또 추출하기가 쉽고요. 그 다음에 골수가 그 다음 추출하기가 쉽습니다. 간편해요. 그 다음에 이제 지방인데 지방에는 줄기세포가 많기는 한데 채취하는데 조금 난이도가 있죠.
그렇죠. 우리 병원은 골수보다 지방유래 줄기세포가 더 다루기가 편하긴 한데 환자 입장에서는 아주 부위도 작고 접근도 좋으니까 골수가 더 편리한 것처럼 접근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의사 선생님들이 시술하기가 쉬워요, 골수가. 그 다음에 지방은 조금 더 채취하는 데 난이도가 있는데 훨씬 더 양질의 줄기세포를 얻을 수가 있죠. 저희 병원은 줄기세포를 워낙에 오랫동안 핸들링 해온 병원이기 때문에 지방 채취해서 거기서 줄기세포 추출하고 하는 게 일상이 돼버린 그런 병원이죠. 지방에서 줄기세포 추출해서 무릎 쪽에 치료하는 거 아주 효과적으로 할 수 있습니다. 주사 맞는 주기는 어떻게 할까요?
골수유래 줄기세포 주사는 사실 정해져 있습니다. 1년에 한 번 혹은 2년에 한 번. 그런데 지방유래 줄기세포 주사는 8주에 한 번, 6주에 한 번 꾸준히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방유래 줄기세포가 훨씬 접근도가 우리 병원 입장에서는 더 좋고 여러 번 맞을 수가 있는 그런 여건입니다.
지방유래 줄기세포는 왕창 뽑아놓고 보관하면 되잖아요.
그렇죠. 골수는 사실 사람마다 크기가 다르지만 덩치가 작은 사람은 사실 뭐 뼈의 크기도 작기 때문에 골수 채취할 수 있는 양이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1년에 한 번이라고 잠정적으로 제한을 두고 있는 겁니다.
잠정적 동의가 있군요. 일부에서.
그렇죠.
전체 의사가 동의하는 내용은 아닙니다.
줄기세포 치료라는 건 좋은 씨를 뿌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환자 몸은 좋은 밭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연골 기능이 남아있을 때 오히려 줄기세포 치료를 하면 더 만족도가 높은 것 같아요.
근데 너무 연골이 다 닳아서 많이 줄어들었다. 이런 경우는 사실 기대치를 좀 낮추고 접근해야 되는 거예요.
효과 없다는 뜻은 아닙니다.
네.
드라마틱한 효과 있죠. 이제 무릎이 이제 어느 정도 퇴행성 변화가 오면서 이제 조금 시리고 아파지고 할 때, 요때 그냥 물리치료 받고 이렇게 보통 이제 한참 지내다가 도저히 안 될 때 이제 스테로이드 주사도 맞고, 그래도 안 될 때 이제 여기 인공관절 하거든요. 그런 시기의 시작점쯤에 줄기세포 맞으면 드라마틱하게 좋아집니다. 저희 어머님도 치료받으셔서 엄청 많이 좋아지셨고, 운동선수들.
운동선수.
운동선수는 아마 연골이 많이 소실되어 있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렇죠. 특별하게 뭐 CT나 MRI 찍었는데 무릎엔 특별한 이상 없는데 시리고 자꾸 이제 통증 느끼고 이런 것에 아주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예방적인 접근도 가능합니다.
네.
왜냐하면 내가 봐서 옛날 같지가 않아, 무릎이. 이럴 때 진지하게 고민해 볼 수도 있는 겁니다. 꼭 아파서 가시면 많이 진행된 경우도 종종 있으니까요.
또 우리 구독자분들 궁금하실 게 몇 번을 치료받아야 이제 효과 봅니까?
어떤 사람은 한 번에도 치료가 되고 어떤 사람은 5번 누적 효과를 얻어갈 수도 있다고 보는 겁니다.
진짜 한 번에도 딱 좋아집니다. 그러면 뭐 줄기세포 치료 후에 뭐 특별하게 주의사항이 있을까요?
항상 당일날은 혹은 그것이 완전히 회복될 때까지 무리한 운동을 하지 않는 게 좋고, 음주, 흡연, 안정 이런 거 신경 쓰셔야 됩니다.
그리고 치료는 여기 무릎 있는데 이게 바늘로 이렇게 톡 줄기세포 탁 주입하면 끝나는 거고, 채취하는 게 더 불편합니다. 치료보다. 저희 어머니도 되게 많이 좋아지셨고, 잘 아는 어떤 큰 협회 회장님이셨거든요. 이분이 너무 우울해지신 거예요. 우울해지신 이유가 원래 무릎이 조금 아프셨어요. 한쪽에 소아마비 앓고 계셔가지고 이제 한쪽으로 이제 많이 쓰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반대쪽이 더 불편해진 거죠.
그렇죠. 이제 망가져. 건강한 쪽에 이제 연골이 많이 이제 망가지신 거예요. 그래서 그 바람에 이제 휠체어를 타게 되신 거예요. 근데 이제 치료받고 휠체어 안녕 하고 이제 골프도 치십니다. 그만큼 이제 이 줄기세포 치료가 아주 드라마틱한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또 궁금해 하실 게 어디서 치료받아야 되나. 더라인 성형외과는 정형외과가 아니에요. 원래 무릎을 치료하는 병원이 아니에요. 저희는 줄기세포를 치료하는 병원이에요. 저희 병원은 줄기세포와 관련된 지식의 이게 축적이 어마어마하고 오랜 동안 임상시술을 해온 그런 병원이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줄기세포 치료는 줄기세포 전문 병원에서 받는 게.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줄기세포는 굉장히 섬세한 치료적인 대상입니다. 그런데 그걸 제일 많이 다루는 병원이 제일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리지만 좋은 씨를 뿌려주는 역할을 하는 거기 때문에 환자 몸 상태를 개선하면서 라스트 다이어트를 통해서 라이프스타일 조절하면서 줄기세포 시술을 받으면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그걸 다 다룰 수 있는 병원은 더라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무릎이 망가지는 걸 막아야 되니까.
그럼요. 무릎이 왜 나빠졌겠습니까? 그걸 고쳐줘야 돼요.
자, 오늘은 무릎의 줄기세포 치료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
안녕!